여러분 모두 강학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일단 쿠폰이 나왔고요. 오늘 하루에만 쿠폰이 네 개가 나온다고 합니다. 제가 그래서 고정 댓글에다가 쿠폰 네 개 나올 때마다 적어 드릴 테니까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오늘 쿠폰 첫 번째 쿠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씨 프로 모바일 페스티벌 나우라고 쳐주시면은 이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쿠폰 센터 들어오셔가지고 에프씨 프로 모바일 페스티벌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주시고요. 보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선수 주네요. 김일권 선수 이런 식으로 주고 고정 댓글 꼭 확인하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가자. 역시 터지네요. 그럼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